한놈만 팬다의 마음을 대표입니다. 오늘 한놈만 팬다는 약간 특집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거는 바로 누리호 관련입니다. 누리호가 지금 시월 이십일일 날 발사를 합니다. 이게 한번 밀렸었어요. 언제였더라? 네, 한, 한 이 개월 전에 밀렸었죠. 한번 밀려가지고 얘들이 지금 언제였어? 한 팔 개월 전에 한번 밀렸었죠. 이월 발사될 예정이었으나 이제 일 단 로켓이랑 이 단 로켓을 연결하는 전방 동체에 문제가 생겨 연기되었는데 이제 이번에 시월 이십일일 날 발사될 예정이죠. 지금 디데이 이틀 남았습니다. 사실 나로호, 나로호가 그 전에 먼저 나갔어요. 나로호가 나간 다음에 누리호가 이제 나가는 건데, 이 나로호에 이어서 두 번째 국산 로켓 발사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나로호는 어떻게 전부 다 국내 기술이라고 보긴 힘들었어요. 사실 러시아 일 단 엔진을 썼어요. 그러니까 러시아의 거를 갖고 와서 가장 중요한 일 단 엔진을 썼, 썼지만 이번에 나로호가 아닌 누리호, 나에서 이렇게 꺾어가지고 누, 누리호 같은 경우는 이제 국산의 주, 주요 기술 핵심 엔진을, 엔진을 국산화했다. 자, 여기서 포인트. 엔진을 국산화 해가지고 쏘는 어찌 보면은 최초의 그런 거죠. 그러니까 엔진. 처음에 이제 나로호 같은 경우는 일 단 엔진 자체가 러시아 거였다고. 근데 이 엔진, 그러니까 엔진이 제일 중요한 거지. 사실 뭐 엔진, 이차전지 배터리, 그 이차전지로 가는 전기차에서는 배터리가 중요하듯이 이 로켓에서는 엔진이 중요하죠. 그 엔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그래서 그러면 이 엔진의 국산화로 이번에 처음에 처음으로 한다. 네, 그 언제? 이틀 뒤에. 그러면 요런 것들은 전 세계 관심, 그러니까 전 세계, 저거 우리나라 관심 엄청 갖겠죠. 뭐에 또 관련 주들이 있겠지. 관련 주들이 움직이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엔진에 관련된 관련주를 보는 게 핵심 포인트지 않을까. 자, 그런데 이게 조금 도박인 게 엔진 잘못 만들면 올라가다 터집니다. 네, 터지는데 이게 만약 혹시나 터졌다 하면 이것들을 폭락하겠죠. 그냥 폭락합니다. 관련주들 지금 별로 오르지도 않았는데 폭락은 겁나게 할 거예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거 잘 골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우선은 지금 현재 이 관련 종목들을 보면은 어 뭐 한국 그 한국 항공우주 그리고 한양 이엔지, 이게 전반적으로 이 로켓 관련 주예요. 이게 뭐 포인트 뭐 나머지 뭐 유콘 시스템이라든지 카프 마이크로 뭐 우레아텍 뭐 이런 것들은 뭐 좀 빼고, 그 항공 항공우주랑 한양 이엔지가 좀 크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추진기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그 국방 사업도 많이 하고, 자, 진짜 수출도 많이 하고 전투기 yes 하고 한화 그 위에 있는 거고, 그 하이록코리아 여러분들 잘 모르죠. 네, 그리고 뭐 삼양화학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어찌 보면 뭐냐, 엔진에 들어가는 포인트들이 여기에 좀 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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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엔에이치, 뭐, 비츠로네스텍, 뭐, 네오펙, 스페이스 솔루션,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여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한화, 하이록코리아, 삼영화학이 엔진이랑 추진기관에선 중요한 관련주다라는 포인트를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되고, 그 구조체적인 부분들도 있어요. 뭐, 한국 항공우주나 한화, 뭐, 그리고 또 연결되어 있는 거고, 그거 내가 봤을 때는 크지 않고요. 유도제어 전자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한화, 뭐, 이런 것들도 뭐, 스페이스 솔루션, 뭐, 넵코스, 다남 시스템즈, 그러니까 기가알리스, 뭐 시스코, 진짜 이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죠. 지금 말한 것들만 이십 개가 넘어요. 거기서 뭘 골라야 되고 어떤 게 맞을까, 이런 그런 생각들을 한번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조금 이제 그 확 눈에 가는 거는 이제 열, 공력 뭐 이런 부분들, 열 공력 부분이랑 발사대 구축 요런 부분, 그리고 시설 설비 구축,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요런 부분들은 앞으로 계속 커질 수가 있고요. 이 누리호가 상당히 중요한 게 앞으로의 시대는 파이브지를 넘어서 식스지로 갑니다. 식스지로 간다는 건 뭐냐면 파이브지는 거, 우리가 하는 단말기를 바꾸는 거라면 식스지부터는 우주 항공에서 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 어디에서도 똑같은 인터넷 강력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위성에서 쏘니까 중간에 막힘이 없잖아. 구름도 뚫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호를 받아가지고 뭐 할 수가 있겠다. 여러 가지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이 우주를 정복하는 자가 이제 이십이 세기 라인을 거의 정복한다고 보고, 그 라인에서 지금 점령을 엄청 하고 있는 게 바로 뭐 테슬라하고 미국이죠. 미국 라인이 거의 뭐 거의 다, 다 발라먹고 있습니다. 근데 뭐 러시아도 이쪽에 굉장히 강하고요. 중국도 투자를 엄청 많이 하고 있죠. 자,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이건 정말 큰 사건인 것 같아요. 하지만 여튼 이게 실패할지 성공할지 굉장히 불확, 불확실성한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뭐 기상 악화나 뭐 이런 게 있으면 또 연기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걸로 인해 가지고 진짜 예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것도 제가 추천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때는 그 좀 약간 소외주였어. 너무 좋은 주였지만 소외주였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뭔가 국방적인 부분, K국방이 굉장히 강력하다 뭐하다 하면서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면 좋은 종목은 오를 수 있다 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아, 지금 수급이 지금 현재 누리호의 관심이 세간의 집중이 적어도 국내에서는 있는 이상 여기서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 있겠구나 해서 딱 하나 뽑아봤습니다. 자, 요 종목 제가 좀 힌트를 좀 드려볼게요. 자, 우선 열 공력 분야입니다. 열 공력 분야, 열 공력, 열 공력 분야인데 여러분들도 이제 하나는 첫 번째, 그러니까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뺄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뭐 장기, 너무 장기 투자니까 좀 빠르게 움직이면서도 여러분에게 좀 수익이 갈 만한 종목으로 좀 알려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 항공 지금 말한 종목들의 차트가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네, 비슷한데 저는 요 종목이 지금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디디디딩 디디디딩. <laughs> 네. 자, 한양 이엔지입니다. 네, 한양 이엔지가 얼마나 괜찮냐면 우리가 한번 봐볼 필요가 있어요. 네, 쳐봤어요. 네. 한양 이엔지 같은 경우는 사실 딱 쳐보면 차트적으로 만 사천 원 라인을 이렇게 찍고 찍고 다시 또 만 사천 원 땅바닥을 찍고 올라가서 만 육천 원 라인입니다. 이 가격이 지금 굉장히 들어가기 좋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한양 이엔지는 사실 그 전에도 매출액 라인들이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였어요. 뭐 기술력도 그렇지만 여기가 뭐 하냐면은 여기서 이제 한양 이엔지 사는 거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패드 설비의 필수적인 초고순도 특수 설비 및 그리고 기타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영위하는데, 뭐 가스, 정밀화학, 뭐 전자재료, 바이오제약, 우주항공 관련 특수 설비 분야에도 고유, 딱 들어봐도 뭔가 미래 사업이죠. 네, 지금 굉장히 큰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의 재무를 한번 봐보면 얘네들이 지금 디스플레이 제조업체의 그 지금 납품하고 있는 그 라인, 그 회사들이 어디냐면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것들을 뭐 설치해서 유지 보수까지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은 이것만 보더라도 상당히 괜찮은 건데, 얘가 어찌됐든 지금 이런 나로 관련주로 묶이면서 여기에 대한 얘네들이 이제 누리호에 왜 이제 편입이 됐냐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면은, 사실 열공력 분야가 크죠. 열공력 분야랑, 그리고 얘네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포인트는 얘네는 원체 이 매출액이 사실 굉장히 거의 칠천억대가 넘어요. 칠천억대가 넘고 영업이익도 작년에도 거의 서프라이즈였단 말이야. 한 그 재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도 한 삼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왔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한 오백억이 넘게 영업이익이 나왔고, 올해 분기 실적도 지금 당연히 좋죠. 좋, 좋게 가고 있어요. 작년보다 조금 덜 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 좋은데, 여튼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한 오백억이 넘게 영업이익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삼천억이 안 돼. 이천팔백억? 칠백억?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업체고요. 그리고 지금 얘네들이 왜 못 갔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많이 못 갔어요. 못 갔고, 이번에 나로의 관련주, 그러니까 열 공력의 부분에서 뭐 한양 이엔지, 그리고 지브이 엔지니어링, 그리고 에네베스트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이 한양 이엔지 자체가 사실 가장 그 어떤 것보다도 그 특수설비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뭐 저평가가 좀 많이 되어 있어요. 그 근데 저평가되어 있지만 또 소외도 좀 되었던 종목이죠. 하지만 이로 인해 가지고 관심을 좀 받는다면 나는 이 나로가 실패하더라도 이 한양 이엔지는 갈 것 같아. 사실 나로, 나로 때문에 얘가 얘네들이 엄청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로 관련주를 들어갈 때는 나로의 실패와 성공에 너무 크게 영향을 받는 종목을 하는 거는 좀 너무 도박 같아. 성공하면은 막 상한가 가고 실패하면 하한가 가고, 그런 것들 중에 가장 크게 하나, 하나가 사실 조금 걸리는 게 이런 거죠. 뭐 유, 유도제어, 뭐 전자, 그리고 이제 추진기관 엔진 이런 부분에 들어간 것들은 어, 얘네들 엔진이 우리나라로 했는데 이 엔진 관련된 것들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우선은 터지면은 엔진 문제라고 볼 거야. 그런데 이 발사대 구축하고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구축을 하는 거지. 발사가 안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위에 올라가다가 터지는 건 엔진 이상 뭐 다른 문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게 봤을 때 그 다른 관련주들보다는 이런 발사대를 구축하고 거기에 대한 기술력이 있고 이미 너무나 이런 특수 장비들을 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좋은 돈도 많이 벌고 잘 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들어가는 게 맞다 이거지. 근데 얘네들이 실패를 할 경우도 리스크를 봐야 된다 이거지. 사실 그냥 아, 자 이거 뭐 아니면 돕니다 이걸로 가죠 하면 난 하이록코리아 추천합니다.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는 얘네들 <laughs> 터지면은 직격항이고 성공하면은 야 진짜 좋다 이렇게 될 거예요. 하이록코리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하이록코리아, 자 뭐 사실 여기서 하이록코리아 포, 포인트는 초저온, 초고온 밸브를 납품하는데, 이제 이 대기권을 뚫고 갈 때 초저온과 초고온이 막 왔다 갔다 하죠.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가 지금 밸브가 문제가 생기면 거기서부터 뭐 사실 물이 흐르다가 그 관이 잘 안, 잔이 터지면 물이 다 새듯이 연료가 새거나 어떤 문제가 생기면 거기서부터 폭발의 시발점이 되죠. 그래서 초고온 밸브, 초저온 밸브랑 초고온 밸브 이런 것들을 납품하는 곳은 여기에 대한 재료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이런 이 정도까지 이제 기술력이 되면 얘네들도 어찌됐든 영업이익이 백오십억 이 정도는 된다고. 작년에도 한 백육십억, 올해도 한 백육십억 이렇게 됐는데 시가총액 이천사백억이야. 그러면은 뭐야? 조금 약간 싸다? 좀 비싸다? 그냥 싼축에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우주항공 분야에서 무조건 필요한 부분의 부품을 납품하는 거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이게 또 추진기관 엔진에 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또 크게 뭐 이슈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하이록코리아를 사는 사실 처음에는 그러니까 기관에서도 계속 투자를 하더라고. 거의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는 기관에서 거의 한 팔월 달부터 뭐 계속 샀어. 뭐 거의 거의 하루도 안 빼고 샀어요. 쭉쭉쭉쭉 진짜 기관에서 팔월부터 구월, 그러니까 시월까지 거의 삼 개월가량 엄청나게 매집을 했는데, 아 이것도 괜찮다. 이거는 뭐 또 도박하듯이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하, 그 나로 이거 성공하면은 오릅니다. 많이 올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양 이엔지를 좀 더 추천하는 이유는, 한양 이엔지 같은 경우는 나로가 혹시나 폭발하더라도 얘네들은 아 성공해야지. 성공할 것 같아. 나는 진짜 성공한다에 배팅한다 그러면 성공한다에 백을 다 배팅합니다. 네, 성공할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은 하이록코리아. 근데 내가 너, 여러분들 추천할 때 이 두 가지를 다 얘기해줘야지. 자, 성공한다고 봤을 때 하이록코리아가 좋고요. 또 애매하다, 아니면 뭐 이래나 저래나 무조건 좋은 거는 이제 한양 이엔지가 좋다라는 걸로 좀 나로 관련된 거 말씀드리고 싶고, 하이록코리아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이 기관 매수가 진짜 삼 개월가량 거의 하루, 하루 이틀 빼고 매일 샀다. 이거 왜 이렇게, 왜, 왜 이렇게 기관에서 밀어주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고, 가격도 좋아요. 이거 그냥 둘 다 말한 종목들은 지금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 네, 그런데 나 같으면 한양 이엔지가 원체 괜찮고 지금 뭐 이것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이제 디스플레이나 이렇게 장비 이런 부분들은 특수장비 그 설비 구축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계속 시장 자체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니까 지금 괜찮다라고 좀 말씀 드리고 싶고요. 누리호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지금 한양 이엔지를 중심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좀 내가 이 누리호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강하다, 이거 좀 한번 가보고 싶다, 이 관련주 하나 도박하다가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이록코리아 이걸 추천합니다. 이걸로 꼭 들어가셨으면 괜찮아요. 이게 꼭 언제나 필요한 거고, 그게 이제 여튼 한, 이게 성공하면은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로보다 누리호가 달라진 거는 엔진의 국산화였습니다. 엔진의 국산화고요. 엔진의 국산화가 된다면 그 안에 들어가는 특수 초저온, 초고온 그런 부품들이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큰 포인트인데, 그 안에서 지금 여튼 자꾸 누리호 나로 헷갈려. 이름 좀 다르게 짓던가. <laughs> 자, 나로보다 누리호가 지금 현재 엔진의 국산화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데, 저는 그런 거보다도 지금 현재 특수장비를 만드는, 이거 뭐 설치할 때 특수장비 만들 거 아니에요. 발사대 구축하고 열 공력 장치 만들고 그런 것들을 만드는 업체 자체가 더 되려 성공하든 떨어지든 얘네들은 더 우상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양 이엔지가 굉장히 지금 들어가기 너무나 좋은 자리가 아닌가라고 좀 포인트 잡아드리고 싶고요. 한양 이엔지의 그 특수장비 부분들은 뭐 좀 그 연결되어 있는 업체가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런 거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매출도 굉장히 좋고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어 누리호 관련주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가장 저 선방 성장 전망성이 좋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우선 누리호 관련주 이틀 뒤에 시작하죠. 응원하고요. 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은 한양 이엔지 한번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괜찮고요. 그리고 나 누리호 너무 사랑한다, 이건 정말 국뽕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하이록코리아 같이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먹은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산타클로스 스튜디오인데요. 이게 사실 이제 제이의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그 된 name이죠. 너, 그러니까 너의 이름 알고 싶어. 이거 name. 요거, 요게 지금 현재 어, 넷플릭스에 개봉을 했는데, 이제 그게 지금 현재 그 산타클로스 스튜디오 여기서 만들었는데, 오징어 게임도 관련된 스튜디오가 상장이 안 돼 있어서 거기에 속해 있는 이정재 배우가 이제 또 투자가 되어 있는 버킷 스튜디오가 엄청 올랐죠. 그런데 제이의 버킷 스튜디오가 된다, 제이의 오징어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네임에 지금 현재 오픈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그거를 제작한 스튜디오가 오늘 상한가를 갔죠. 이거 미리 여러분들이 미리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은 받았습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선착순 이십 분에게 또 이제 이렇게 갈 만한 종목들 지금 바로 사서, 지금 현재 핸드폰이 난리예요. 핸드폰이 난리인데 핸드폰 부품으로서 이거 대박 날 수 있는 종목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선착순 이십 분에 한해서 드릴 테니까 이 밑에다 전화로 도와주세요, 주세요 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에게 이십 명에 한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